지금은 아침 7시 반입니다.
인증하겠습니다. 7시 반입니다, 아침. 일단 오픈이 몇 시예요, 여기?
11시입니다.
11시 오픈인데 우리 7시 반에 왔어, 일단.
네. 네, 맞아요. 자, 캐치 테이블 번호표를 받기 위해서 직원분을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네. 아니, 캐치 테이블을 하면 했지, 그거에 또 번호표가 있다고?
캐치 테이블을 하기 위한 번호표가 있다고. 8시 반 이쯤에 직원분이 나오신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갖고 근처에 대기하다가 10시 5분에 다시 여기 오면 이제 캐치 테이블 등록을 해요. 그 다음에 또 딴 데서 대기하다가 11시에 입장하면 됩니다. 와, 12팀 플러스 예비사 총 16팀?
와.
오.
익힘 정도가 완벽하네. 그냥 녹는다, 입에서.
녹아?
이게 이분한 거구나. 일단 비계는 녹네.
살코기 부분은 되게 쫄깃한데 장조림처럼?
이렇게 웨이팅해서 먹을 의향이 있다 없다를 각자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기다릴 의향이 있다.
온다. 어? 웨이팅 할 만한 것 같아.
오픈. 런닝맨!